어떤 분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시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여러 가지 시대의 발전, 사 차 산업혁명, 그리고 디지털 아이디, The Great Reset과 같은 일들이 세계 정부에 의해서 움직여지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시대에 제대로 알지 못하면 위험하다, 이런 내용들을 알리는데 거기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을 하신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우리가 굳이 그런 것을 알 필요가 뭐 있느냐, 예수만 믿고 그리고 믿음 생활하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반문을 하면서 이런 시대에 대하여 알아가는 것에 대해 조금 회의적이고 부정적이신 분들 있음을 봅니다. 제가 늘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시대를 연결시키지 못하면 이것은 뜬구름 잡는 이야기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의 말씀은 항상 시대에 대하여서 경계하고 경고하고, 그리고 선지자적 사명으로 그리스도인들은 시대에 대한 여러 많은 하나님에 대한 도전적 사상을 알려야 되는 사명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그리스도의 재림이 임박한 지금 시대에 있어서 시대를 제대로 모르면 준비 어려워집니다. 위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급변하게 돌아가는 이 시대에 대하여서 올바른 해양과 통찰력을 갖고 앞으로 전개될 짐승정부 시대에 대한 믿음의 준비 잘 갖추어 가셔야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습니다만은 조금 생소한 내용이 됩니다. 디지털 트윈 시대, 디지털 트윈 시대, 디지털 트윈, 쌍둥이, 디지털로 쌍둥이를 만들어서 살아가는 시대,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복제 시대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디지털로 복제를 해서 살아가는 시대가 된다. 이 시대는 곧바로 짐승의 표도 같이 이식되는 그런 시대가 된다 해서 이 디지털 트윈 시대와 육육육이란 주제, 그리고 나란 인간은 복제가 되어 둘이 된다. 이것이 이제 실물에서 복제되는 것이 아니고 디지털 내에서 나란 인간이 인공지능과 연결되어 똑같은 인물이 만들어지는 디지털 트윈 복제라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는 파이브지 시대에 살고 있지만 앞으로 수년 내 인류는 식스지 그리고 세븐, 에잇, 나인지 등의 시대로 들어갑니다. 이걸 모르는 사람들은 거의 없을 겁니다. 현재의 파이브지도 대단한 통신 기술이지만 이 기술이 더욱더 발전되면서 식스지의 시대를 열어가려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삼성전자가 그 중심에 있고 통신기술이 발전한 나라들 모두가 식스지의 우위를 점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파이브지의 전송 속도보다 약 오십 배 정도 빨라지면서 모든 연결이 그야말로 초연결되는 초연결의 시대로 진입하게 됩니다. 식스지는 파이브지에서 구현하기 어려운 수많은 일들의 수행을 가능케 합니다. 대표적인 것이 완전 자율주행과 홀로그램 같은 것들이 됩니다. 현재도 이 기술이 사용되긴 하지만 전송 속도의 문제로 여러 면에 있어 많이 부족합니다. 그러나 식스지 시대로 가면 초연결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속도로 인해 해결되지 못하는 여러 문제들이 쉽게 해결이 됩니다. 첨단 센서라든가 에이아이 등의 도움으로 사람, 장치, 시스템, 장소 등의 물리적 개체들 모두가 가상의 디지털 세계에서 복제가 가능해지기 때문에 이런 가상을 실제처럼 나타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식스지에서는 인간과 기계의 융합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면서 쉽게 인간 사이보그화도 가능하며 수많은 초연결을 통해 끊임없이 서로 연결이 됩니다. 식스지 시대는 디지털트윈 시대가 가능해집니다. 디지털 트윈이라는 것은 현재의 나와 디지털의 나, 현재의 나와 디지털의 나, 즉 실물의 나와 디지털로 만들어진 나라는 두 인물이 동시에 나란 정체성을 가지면서 하나가 둘이 되고 둘이 하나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림을 보면은 이 그림에 이 삼성전자에서 발표한 식스지 백서 여기에서 발표한 내용인데, 여기 보면 이제 식스지 시대가 되면 디지털 복제라는 게 있습니다. 디지털 복제에 자동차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실물 자동차고 하나는 복제된 가상의 자동차가 됩니다. 이걸 디지털 트윈 시대라 볼 수 있어요. 이것을 사람에 적용하면은 실물인 나와 디지털로 복제된 나 두 개가 하나가 되고 하나가 둘이 되는 그런 현상 일어납니다. 이 기술은 인공지능 기술을 이용해서 만들어지는 디지털의 나를 홀로그램이나 디지털 기구를 통해 또 다른 나를 만들어 실제의 나와 디지털의 내가 함께 살아가면서 또 다른 나를 통해 수많은 문제 해결이 가능해지는 그런 놀라운 시대가 됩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좋은 시대 같기도 한데 무서운 시대가 될 것 같은 느낌도 많이 듭니다. 실제의 나라는 존재는 현실의 제한을 받으면서 모든 것이 구속이 되지만 디지털로 구현되는 나는 현실의 제한 없이 다양한 데이터를 통해 나타나기 때문에 현재의 내가 할 수 없는 수많은 문제들을 아주 빠른 속도로 처리 가능해집니다. 다양한 상담이라든가 또한 또 다른 디지털의 나를 통해 여러 가지 많은 인생의 문제, 그리고 삶의 문제, 더 나아가서 영적 문제까지의 상담도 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현 에이아이 기술은 특정 인물의 정보를 입력해 가상으로 그 인물의 모든 행동이나 말을 그대로 재현해 낼 수 있습니다. 디지털 복제가 이미 가능한 수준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것이 식스지가 구축되면서 초연결화 이것이 가능해지면 홀로그램이라든가 다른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통해서 이제 또 다른 디지털의 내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디지털의 나라는 나도 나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만들어 디지털의 나로 만들어 내면서 인공지능을 이용한 수많은 정보들의 응용을 통해 나보다 더 나은 나를 만들어 낼 수 있게 됩니다. 이런 디지털의 내가 식스지와 결합해서 홀로그램으로 불러내어 함께 한다면 나란 존재, 이것은 하나가 둘이 되고 둘이 하나가 되는 디지털 트윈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이런 시대가 진행되면 현실의 내가 죽더라도 디지털의 나는 살아있는 존재가 되며, 이런 디지털의 나는 그 어떤 장치를 통해 홀로그램으로, 홀로그램으로 언제든 후손들이 불러내어 대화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런 일들은 영화나 상상에서 가능했던 일들인데 이제 실제로 일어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좀 어려운 내용 같지만 이미 첨단 기업들은 여기에 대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삼성도 이미 여기에 대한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클라우스 슈밥이 말한 아무것도 가지지 않았으나 모두가 행복한 세상이라는 말이 잘 이해가 될 겁니다. 물론 클라우스 슈밥이 이런 세상만을 보고 이야기한 것은 아닙니다. 이천이십이 년 다보스 포럼에서 노키아 사장 룬드마크는 식스지 시대가 되면 우리가 사용하는 핸드폰이 우리 몸 안으로 들어올 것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노키아 사장의 말을 우리가 조금만 생각을 하고 이해를 한다면 이 시대는 곧바로 식서지 시대, 이것은 짐승의 표가 되는 육육육의 시대가 될 것임은 불보듯이 뻔합니다. 핸드폰이 우리의 몸 안으로 들어온다. 자, 핸드폰이 우리의 몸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 핸드폰 안에 앞으로 뭐가 들어갑니까? 우리의 모든 신원 확인이라든지 그 다음에 씨비디씨를 통한 돈, 화폐죠. 씨비디씨 들어오죠. 은행 계좌 들어오죠. 나에 대한 모든 것들, 이것이 토큰화되어 전부 다 핸드폰 안에 들어있는데 이것이 이제 우리 몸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핸드폰이 필요 없는 세상, 우리 몸 안에 핸드폰이 들어있는 세상. 이 노키아 사장이 이런 말을 했는데 실제 그렇게 될지 우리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전혀 근거가 없거나 가능성이 없는 일은 아니라 보입니다. 이게 이천삼십 년대 되면 그런 세상이 진행된다고 하니 상당히 놀라운 일입니다. 이것이 계시록 십삼 장에서 말한 이 짐승정부 시대, 확연하게 알 수 있는 내용이 됩니다. 현 세계 정부는 디지털 세계를 만들기 위한 대부분의 준비를 마무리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단추가 식서지가 될 것으로 보이며, 이를 통해 인간과 사물이 초연결로 묶여 실시간 추적 감시가 가능해지고 디지털 트윈을 통한 인간의 원 정체성을 모두 파괴해버리면서 짐승정부 시대를 구축해 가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이 모든 일들은 우리 주님께서 내가 이 땅에 곧 온다라는 사실을 알려주는 중요한 사인이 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